트럼프발 경제 불확실성이 국내 서학개미들의 투자 포트폴리오까지 바꿔놓고 있습니다. 채권보다는 주식에 관심이 많았던 개인 투자자들이 이제는 미국 국채 투자에 뛰어들고 있는 건데요. 신현희 기자가 전해드립니다.
가상화폐부터 ETF까지 투자를 해온 김요한 씨. 최근엔 투자금 일부를 빼 미국 국채를 샀습니다. 국채 표기된 고정이자를 받을 수 있는 데다 채권값이 오르면 팔아서 시세 차익도 얻을 수 있기 때문입니다. 특히 채권값은 금리와 반대로 움직이는데 현재 4.5%인 미국 기준금리가 떨어질 일만 남았다고 판단했습니다.
미국 기준금리 또 그다음에 환율에 관한 이런저런 변동성을 고려했을 때 저는 지금 투자하는 것이 적절하다고 생각을 해서.
지난달 국내 투자자들이 사들인 미국 채권은 15억 2,600만 달러, 우리 돈으로 2조 원이 넘습니다. 지난해 월평균보다 2배 이상 늘어난 수치로 역대 최고치입니다.
특히 세계적인 자산운용사 블랙록과 더블라인 캐피탈 등의 국내 투자자들이 몰리며 글로벌 포트폴리오 비중을 높이려는 움직임이 가속화되고 있습니다. 미국 연준의 금리 인하 가능성과 유럽, 아시아 시장의 성장 잠재력이 투자자들의 관심을 끌고 있는 주요 요인으로 분석됩니다. 하지만 글로벌 투자 확대와 함께 환율 변동성과 지정학적 리스크도 간과할 수 없는 상황입니다. TV조선 신현희입니다.